렌트 문제가 얼마나 심각하냐면 이제 집도 방도 아닌 한 침대를 쓰는 침대 mate까지 구한다.
언제? 내년에? 그럼 가족 다 오려고? 지금 뉴질랜드 오는 건 솔직히 추천하지는 않아. 요즘 이민자 엄청 늘었어, 여기. 캐나다랑 호주도 되게 많이 줄이더라고. 렌트집 구하기도 힘들고 렌트비도 엄청 올라. 아, 우리 월에 사천 불 내니까 한 삼백삼십만 원 정도 될 거야. 내 월급보다 월세가 더 많이 나가죠. 집이라도 새 집이면 몰라.
그렇다. 한국전쟁 때 태어난 우리 집. 오늘도 여기저기 아프시다.
지금 보니까 문이 약간 헐렁해졌어요. 연장을 갖고 왔습니다. 나의 연장통. 보니까 이건 육각형인데 저건 사각형이네요.
연장을 사야겠네요.
엄청 문이 낡았습니다. 이거 보세요. 어, 이런 스타일의 손잡이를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손잡이도 사야겠네요. 그리고 지난주 셀프 수리했던 벽, 페인트도 사야겠네요.
여기가 페인트인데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럴 땐 뭐다? 이럴 땐 물어봐야죠. 제가 집에서 이건 꿀팁입니다. 이렇게 piece를 갖고 왔어요. No, I'm just wondering, um, this is actually broken pieces from my home.
Yep.
Do you make the color of the paint or?
Yeah, we can do. It's a little bit small, but I can can give it a go.
Also, this machine recognizes the color and make the color?
Yeah.
Oh, it's interesting.
Gives like an uh, it's like an approximate approximate color.
집에서 페인트 조각을 가지고 가면은 즉석에서 만들어줍니다. 집에 있는 도어 핸들은 이렇게 생긴 건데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이거랑 똑같은 걸 찾을 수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일단은 이게 지금 구 불짜리인데 제일 싼 거라서 일단은 이걸로 한번 가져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장은
이거로 득템 십사 점 구팔. 일단 마음이 풍족해졌죠? 요거가 될 것 같은데 요거로 수리를 해보자.
색깔을 맞춰줬어요. 십일 불. 오! 아휴, 시작부터 참사. 대충 된 것 같아요. 어떤가요? 어, 말려보면은 좀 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루 정도 지켜보겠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진짜 대단하구만. 그런데 큰일 났어요. 지금 이 사이즈가 또 안 맞네요. 보니까 이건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아, 땀난다. 일부 후퇴. 하루하루가 정말 순탄치 않네요. 저녁거리 사러 마트에 왔어요. 요즘 물가가 더 오른 것 같아요.
블루베리 세 개에 십이 불이야.
조금 싸네. 오이가 세 개에 육 점 오. 단단한 걸로 골라야 돼. 이게 조금 그나마 한국이랑 비슷한 소세지거든요. 사 점 구구. 저는 이 나라 소세지가 싫어요. 소세지 하면은 자보로 탁 터져야 되잖아. 터지지를 않아. 그냥 고기예요, 미트. 아, 나 그 한국 비엔나 소세지가 너무 좋아. 아, 그나마 이게 좀 비슷합니다. 사과 육 점 구구. 하나씩 애들 도시락에 넣어줍니다. 옥수수가 네 개에 지금 오 불. 여기 옥수수는 사탕 옥수수라고 완전 입에 딱 넣으면 탁 터지는 그런 옥수수입니다. 딱 먹는 순간 사라지는, 암튼 뭐야 그랬는데 또 그 나름의 또 매력이 있더라고요. 우리나라 찰옥수수가 참 그리워요. 옥수수 손질 중인 삼둥이. 토마토, 방울토마토 정말 작은데 이게 사 점 구 불이에요. 아, 진짜 화난다 정말. 바나나 삼 점 이구. 바나나는 도시락에 항상 넣어주기 때문에 제가 삽니다, 맨날. 훈제 삼겹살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싸망코 초콜릿 맛 할 겁니다.
응.
근데 이 싸망코는 확실히 한국에서 만들어졌습니다.
<laughs> 웬 여기에 붕어 싸만코가 있냐?
맨 아래,
어.
맨 아래.
오랜만에 먹는 붕어 싸만코. 하지만 가격은 사악하다. 팔 점 구.
바나나.
별로 사지도 않았는데 십일만 원 정도 나왔네요.
왜 안 나와 이게?
이민 오 년 차. 그녀는 아직도 어리버리하다.
칠십 불. 육만 오천 원. 이 주에 한 번 정도 주유하는 것 같아요.
집으로 가는 길, 그녀는 늘 즐겁다.
느껴. 흔한 퇴근길 풍경. 나 이렇게 산다. 힐링이잖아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느껴. 가자 까먹어. 자, 하나씩 딱 정리해야지.
뭐야, 너는 어디 가고 싶어?
시우야, 바나나는 어디로 가?
바로 과일에 있는
옳지.
끝.
다 했어? 하이파이.
애들 빨리 먹여야지.
수육, 수육을 만들 거예요. 자, 먼저 고기, 양파 좀 썰어주고,
I see her rolling up, Uber black Cadillac, high heel boots, and a sexy body full of tats. Baby's bad, oh baby's hella bad.
투하.
After her there ain't no coming back. Wanna take a run at that? I think she's feeling me, turn it up a few degrees. My imagination of her body gets the best of me. Oh gosh, she's such a tease, big lips, bruised knees.
물 좀 넣고, 맛술,
I'm addicted to her, need her touching me, cause she got a bad little waist, and we tearing down this place.
맛술 좀 넣고, 간장. 우린 뭐다? 느껴라. 계량 따위 필요 없다. 한방 feel 가려면은 우리 뭐다? 쌍화탕 약간 넣어주자. 올려. 그 다음에 마늘은 뭐다? 이 통마늘도 넣어도 되고 뭐 간마늘도 괜찮아요. 약간 더티하게 먹는 거지 뭐. 이가 없으면 어떡해? 잇몸으로 가자. 이 상태로 좀 끓여줄게요. 어, 껍데기 생각나네. 어휴, 칼집 내는 거를 깜빡했네. 어휴, 칼집 한번 살벌하게 내줍니다.
옳지. 잘 뿌렸어요. 자, 이제 고기 좀 뿌려줘.
채또, 마지막 건 채또가 해.
옳지. 어이구, 서로 이렇게 해서. 그 사이 고기가 완성됐습니다. 과연 비주얼은 어떨지. 냄새는 너무 좋아요. 오, 비주얼도 합격.
한 입밖에 안 나. 빨리 먹어보고 싶어. 응. 잘
우와. 이런 비주얼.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하루의 마무리. 목도 끝에 적셔보자. 아, 아. 응? 야들야들하죠? 김치 먹고 싶다. 김치. 김치.
점점 좁아져 가는 이민문, 당장 알 수 없는 내일. 그러나 힘들어도 내 갈 길을 가련다. 그래도 내 인생 그럭저럭 괜찮으니까.